토요일 아침이고요. 요즘 꽝 쳤던 곳에 또 리벤지를 왔습니다. 오늘도 반응이, 날씨가 참 좋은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지 않아요. 피딩하는 장면은 조금 목격이 됐는데 충분히 변할 수 있겠죠? 필드는 변했는데 내가 인정을 못하는 것 같아. 그냥. 자, 이제 지금 포인트에 도착했는데요. 여기입니다. 확실히 그 계곡지랑 다르게 물이 굉장히 탁하네요. 이거 잘못 들어갔네. <laughs> top부터 치려고 그랬는데 빅 베이트를 들고 왔네. 처음에 여기는 되게 우연치 않게 찾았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주차할 데가 뭐 어디서 낚시를 해야겠는데 처음에 낚싯대 사고 싸구려 11번가에서 파는 89,000원이었나 99,000원이었나 하는 싸구려 낚싯대를 하나 사갖고 루어 미끼까지 있는 세트죠. 그 세트를 하나 사가지고 이제 했는데 갈 데가 없는 거야. 어디 가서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그냥 여기 근처를 그냥 와가지고 돌아다니다가 은근히 찾을 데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찾을 데도 좋고 여기서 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들어왔죠. 들어와서 낚시를 했는데 제일 처음에 꽝을 쳤어요. 제일 처음에 당연히 꽝을 쳐야죠. 처음부터 너무 배스뽕을 한 번에 맞아버리면 나중에 재미없어. 그래서 꽝을 치고 뭐 다른 데 근교 또 돌아다니다가 또 생각이 나가지고 일로 다시 왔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가 비가 무지하게 많이 온 다음 날이었어요. 어떻게든 한 마리는 잡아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왔는데 그때는 이제 또 스피닝 태클밖에 없었던 때고, 비가 무지하게 많이 오던 날, 오고 난 다음 날 그래서 왔는데 물이 지금 저기 풀 있는 라인까지 차 있었어요. 이제 뭐 저는 포인트도 모르고 하니까 물이 차면 뭐 어떻다 이런 것도 잘 모르고 그런 거 모르고 그냥 미노, 그 공짜로 된 미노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마 그때부터 아마 hard bait가 마음에 들었었던 것 같아요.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그냥 던지고 감고 던지고 감고 계속 그것만 하고 있었는데 뭐가 후두둑 물어주더라고요. 진짜 손바닥만한 애가, 진짜 크지도 않았어. 정말 딱 손바닥만한 애가 물어준 거예요. 근데 그 손바닥만한 애 때문에 오늘까지 오게 된 거죠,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은 지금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어떻게 그 손바닥만한 애 때문에 여기까지 왔나 싶기도 하고, 이제 그러고 나서 거의 가을을 이제 다른 데는 또 아는 포인트가 없으니까 거진 가을 시즌을 여기서 보냈어요. 이거 뭘 던져야 될까요? 저기다가 Shad worm 던져볼까? 이거 찢어진 거네. 뭘 던져야 잘 던졌다고 소문이 날까요? 오늘 웜을 너무 적게 갖고 왔어. 오늘 minnow 낚시만 하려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웜을 적게 갖고 오고, shad worm이 하나 있는데 까만색이네. Minnow를 한번 던져보죠 뭐. 혹시나 물어줄 수도 있으니까 minnow 던지면서. 이 흰색 minnow 아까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얘가 여기 물도 탁하니까 흰색 잘 보이고 할 테니까요. 흰색 minnow 한번 던져보고 minnow 반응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왕 스냅 껴놓은 거. 봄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네. 근데 아, 가을이랑은 봄이 완전 달라요.
10, 9, 8, 7, 6, 5, 4, 3, 2, 1.
그렇지! 믿음의 필드 끌어당겨. 그렇지. 빠졌어. 빠질 것 같았어. 따가 배스가 없는 게 아니에요. 있어요, 여러분. 배스가 있어요. <laughs> 야, 없는 게 아니라니까. 따라왔네.
아, 없는 게 아니에요. 있어. 하, 있죠, 여러분. 확실히. 예, 있잖아요. 조그만데. 아, 있어요, 있어요. 드디어. 아, 여기는 나의 마음의 고향입니다. 하, 손맛은 안 좋았어요, 객관적으로 말하면. 근데 아, 너무 재밌었네. 오랜만에 배스가 나와주네요. 저야 뭐 하루 종일 낚시하고 싶죠. 또 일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움직여야 되는. 아침부터 여기 왔으면은 뭔가 솔루션이 나왔을 수도 있겠네요, 오히려. 나도 런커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사람들이 여기는 런커가 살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곳에서 런커를 한번 해주면은. 그렇지. 우와, 크다. 오, 오, 진짜 크다. 아, 진짜, 진짜 런커다. 이거 진짜 런커야. 진짜 런커야. 대박이다. 진짜 런커를 했어. 와, 우와, 보이세요? 여기 이런 게 있어. 와, 이거 육자? 설마 여기 이런 게 있어. 줄자, 줄자. 런커다. 이거 사진 찍어야 돼. 자, 입 닫고, 입 닫아. 입 닫고, 입 닫았죠? 좀만 더 앞으로. 입 닫고 꼬리까지 51. 이게 51이라고? 이게 51이라고? 와, 이게 51이라고? 미쳤다 진짜. 미쳤죠? 아, 졸라 커. 와, 힘이 남다르네. 야, 진짜 개깜놀했네 나 지금 방금. 아, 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난리가 났네요. <laughs> 네? 런커 한 마리 하고, 저 시즌 1호가 아니고 제1호에 제1호. 런커 처음 잡아봤어. 와, 이거 다르네 런커가. 와, 이거 어떡하냐. 이건 이거 안 빠지던데. 빠졌다. 빠졌고요. 쓰레기는 여기다 넣고. 아, 쉣. 쉣. 저기 있었어 런커가. 그냥 와서 그냥 뚝 물어줬네. 와, 바로 앞에서. 와, 졸라 좋다 이거. 와, 닉스팝에. 아, 대박.
와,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오늘은 됐어, 됐어. 오늘 이거면 됐어. 런커 했잖아. 와, 시즌 1호 런커, 시즌 1호, 평생 1호, 평생 1호 런커 여기서 했네요. 이 루어로. 이 루어는 워라벨이라는 업체가 새로 생겼나봐요. 뭐 제가 원래 안 밝히려고 그랬는데 나만 알고 있고 싶은 뭐 그런 거였는데, 야, 너 오늘 너네 태클도 찍어놔줘야겠다. 너네 오늘 히트 태클이다. 히트 태클. 야, 히트 태클. 아, 아무튼 여러분, 와, 저는 집에 가서 몇 번 돌려볼 것 같은데, 와, 다 흙투성이 되고 지금. 야, 오, 와, 진짜 너무 좋았다. 저는 아무튼 오늘 잠깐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낚시를 해봤는데요. 의외로 저수지에서 좋은 결과가 안 나왔고, 여기 천에 와서, 제 마음의 고향에 와서 좋은 결과를 보고 갑니다. 이게 고기가 나오니까 재밌죠. 항상 고기가 나오면 재밌어. 아무튼 여러분, 다음에도 여러 군데 또 돌아다니면서, 또 여기 올 것 같아요. 저는 몇 번 오겠지. 또 봄에, 가을을 여기서 났듯이 봄을 여기서 날 수도 있고. 또 시간이 되면은 뭐 좀 멀리도 갈 생각도 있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빅베이트가 사랑합니다.